진주환으로 먹는 피부 케어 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새 환절기라서 피부가 많이 푸석하시죠? 저도 예전 같지 않게 얼굴이 정말 푸석푸석하고 탄력이 없고요. 칙칙해요. 그래서 이너 케어에 더 신경 쓰는 편인데요. 여러분, 왜 진주 같은 경우 보석이잖아요. 이게 광채가 은하게 돌면서 정말 아름답죠. 그 진주 이제 보기만 하지 마시고 드세요.
이걸 먹으라는 게 아니라요. 원물 1kg에서 0.005%만 추출 가능한 희소 원료로 만든 제품!
진주환을 드세요. 글루션의 진주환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국내 최초 유일의 식약처 기능성 인정까지 받은 VGPG엘라스틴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무려 17년간의 연구 끝에 탄생한 독자 원료로서 이게 환 형태거든요. 진주환을 굴리는 데만 무려 168시간이 걸렸고요. 균일하게 슈가리스 코팅을 입히는 데만 336시간이 걸렸어요. 토탈 624시간이라는 정말 집념, 정성이 담긴 글루션의 진주환이고요. 너무 간편하게 하루 2정만 먹으면 되니까 하루 중에 루틴 딱 정해가지고 규칙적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최근에 저희 남편과 함께 여기저기 여행 다니면서 피부에 기미가 많이 올라왔어요. 까무잡잡해졌거든요. 여행 갈 때 일부러 챙겨왔어요. 그만큼 휴대하기 편하고요. 이 제품의 독자 원료인 가다랑어 엘라스틴 펩타이드 성분 VGPG, 이 성분이 핵심이고요. 먹는 엘라스틴이라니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건강기능식품 인증마크 있고요. 영양 기능 정보까지 명확하게 적혀있네요. 이 좋은 성분들을 잘 가공해서 먹기 좋게 진주환으로 만든 거예요. 이게 바로 기술력이고요. 무려 300년 역사의 기술로 만든 진주환. 사실 진짜 진주하고는 크게 관련은 없다는 거. 작은 진주알 모양인데 4회에 걸친 코팅으로 소장에 녹아 바로 흡수가 될 수 있게 설계했어요. 정교하게 진주환으로 만든 거죠. 목 넘김도 편하고요. 실제 한국인을 대상으로 인체적용 시험 결과를 봤더니 피부 주름, 눈가 주름 볼륨, 피부 수분량 개선 등등해서 유의미한 변화가 있더라고요. 저도 꾸준히 먹었더니 칙칙했던 피부가 한결 화사해진 느낌이 있어요. 기미가 좀 옅어진 느낌도 들고요. 요새 피부가 좀 맑아진 느낌이 들어서 메이크업 할 때도 자신감이 생기고요. 그래서 슈퍼라카 진주 비드 글루션 엘라스틴 샤이닝 제품 꾸준히 먹어보려고요. 이것저것 얼굴에 바르고 챙겨 먹어야 했던 피부 관리, 이제 하루 2알로 챙기자고요.
제가 관련 링크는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